샬롬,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월 25일 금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시편 말씀 통해서 주실 하나님의 교훈, 그 은혜의 말씀 영혼 깊숙이 새기고 그 말씀 통해서 위로받고 또 삶에 큰 힘을 얻을 수 있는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시편 78편입니다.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78편 아삽의 마스길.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춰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78편은요, 쉐마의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쉐마가 뭐죠? 들으라. 예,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오늘 본문이 잘 표현해 주는 것 같습니다. 1절 보시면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쉐마의 중요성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시편 78편은 이스라엘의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담겨져 있는 시입니다. 그래서 아삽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마스길이 교훈입니다. 이스라엘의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 그런데 어떤 과거를 기록하고 있냐면 이스라엘이 실패한 과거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실패했는가? 왜 무너졌는가? 보니까 핵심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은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 그 말씀 마음에 새기지 않은 것, 이것이 이스라엘의 실패이다. 그러니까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 이하가 이제 에브라임 지파의 이 예를 든 것이죠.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는요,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서도 유다 지파와 함께 가장 강한 지파였습니다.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힘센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그 지파가 무너졌다. 전쟁에서 물러갔도다. 9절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그러니까 실패하고 넘어졌다는 것입니다. 어제 전쟁 이야기를 했는데, 전쟁 같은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원하는데 패배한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어떤 세상적인 스펙, 세상적인 무기, 세상적인 탄알, 이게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탄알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9절과 10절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실까요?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이게 세상적인 스펙입니다. 세상적인 무기 탄알입니다. 뭐 학벌, 또 능력, 여러 가지 뭐 재력 이런 것들이겠죠. 그런데 전쟁의 날에 물러갔다. 결국은 패배하게 되었다. 이 에브라임 강한 지파가. 왜냐하면 10절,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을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보십시오. 쉐마, 이 쉐마를 잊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이라는 탄알이 없어졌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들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잖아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이라는 탄알입니다. 그 탄알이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많은 세상적인 탄알을 가지고 있어도요, 세상은 약육강식, 적자 생존의 세상이기 때문에 더 강력한 탄알, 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자에 의해서 언젠가는 무너지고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세상의, 여러분, 그 적자 생존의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요, 말씀이라는 탄알, 그 탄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말씀이라는 탄알이 얼마나 강력합니까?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갭니다. 사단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악한 사단의 영이 또 악한 일들이, 악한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왔을 때 말씀으로 대적하여 승리하는 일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이라는 탄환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전쟁 승리의 가장 중요한 요인이다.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쉐마, 들으라, 듣고 기억하라, 기억하고 품어라, 믿음으로 붙잡아라, 말씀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아삽이라는 사람은 다윗 시대의 그 성가 대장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삶을 보고 이것을 또 기록했을 거예요. 어쩌면 다윗이야말로 말씀이라는 탄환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즐거워했던 그 말씀을 잊지 않고 마음에 품었던 자. 이것이 다윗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전쟁에 승리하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마음에 품고 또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그 말씀이 실제가 됩니다. 그 말씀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대로 되어지는 삶의 역사가 다윗 가운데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의 전쟁 승리의 비결, 인생 승리의 비결은 말씀이라는 탄환을 늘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잊지 않고 묵상하고 기억하고 듣고 품고 믿음으로 붙들고 나아가는 삶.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인생의 승리의 비결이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오늘도 이렇게 매일 아침 묵상의 시간 사모함으로 앉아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아멘하고 품는 여러분들은 복되고 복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이렇게 선포하는 말씀을 마음에 품고 전쟁터 같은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 가는 여러분들, 그 쉐마의 말씀을 듣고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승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잊지 않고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말씀을 품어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가장 중요한 탄알이, 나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 탄알이 말씀이라는 탄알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결단합니다. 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기억하고 주님의 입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해당되는 일이죠. 우리 자녀들이 전쟁 같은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어렸을 때부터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디모데처럼. 그래서 그 이야기를 6절 이하를 한번 보실까요? 6절 이하의 말씀, 이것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그런 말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 말씀을 우리 자녀들이 듣게 되면, 다음 세대가 듣게 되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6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자, 뭐라고 나와 있죠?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예, 결국 그 들은 말씀이 어떻게 된다고요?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여러분, 이건 참 귀한 삶입니다. 절망스러운 일이 생길 때마다 또 막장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도 이들은 소망을 놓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늘 소망 가운데 빛을 향해 걸어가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무엇이 그렇게 만든다고요? 말씀을 듣는 삶, 말씀을 전해 듣는 삶이 우리 다음 세대를 그렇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예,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예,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결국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예, 말씀이 실제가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지 않고 살아가는 패역한 세대와는 구별되는 거룩한 세대가 되게 하는 힘이 바로 이 말씀을 듣는 쉐마의 삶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자녀들의 삶이 된다라는 것이죠. 어떤 자녀들이요? 말씀을 늘 듣고 자랐던 디모데 같은 자녀들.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제 마음에 기쁨이 있었습니다. 저희 가정에서도 우리 두 자녀가 매일매일 말씀을 읽어요. 영락교회는 성경 통독을 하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우리 장년 성도들 지금 벌써 50명 넘게 성경 통독을 합니다. 대단한 일이죠. 그런데 우리 자녀들도 성경 통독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말씀을 듣고 읽고 나아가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 지금은 아이들이 잘 모르겠죠. 말씀 읽어도 더 깊이 깨닫지 못하고 여러 가지 그냥 사탕을 받기 위해서 말씀을 읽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큰 의미 없이 그러나 삶의 습관으로 늘 들으면서 그렇게 읽고 들었던 이 말씀이 여러분 언젠가 우리 아이들이 절망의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빛을 발할 거예요. 소망을 하나님께 두게 하는 능력의 재료가 반드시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랬으니까요. 어렸을 때부터 읽고 들었던 말씀이 제가 성인이 되어서 힘들고 어려울 때 떠오르더라고요. 그 말씀이 저를 이끌어가는 힘이 되더라고요. 소망을 하나님께 두게 하는 힘이 되고요. 그리고 그 더 견고한 어떤 말씀의 반석 위에 서는 견고한 삶이 이루어지는 힘이 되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이 어렸을 때부터 말씀을 듣고 읽고 그렇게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이 이 우리 자녀들로 하여금 7절 그리고 8절의 삶, 거룩하게 구별된 세대로서의 하나님 나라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우리 마음 가운데 오늘 깊이 품길 바라겠습니다. 쉐마의 명령, 우리 영락교회가 더 신실하게, 더 성실하게 이루어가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말씀의 사람들, 우리 영락교회 교인들 되게 해주시고 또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는 에브라임처럼 아무리 많은 것 가지고 있지만 말씀이라는 탄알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전쟁에서 패배하는 삶이 아니라 다른 것 많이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의 탄알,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기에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영락교회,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우리 자녀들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 마음의 소망 가지고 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하소서. 나를 위해 흘렸던 주의 눈물 잊지 않게 하소서. 주의 긍휼과 주의 선하심 내가 묵상하오니 내 영혼 위해 베푸신 주의 은혜 잊지 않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하소서. 나를 위해 흘렸던 주의 눈물 잊지 않게 하소서. 주의 긍휼과 주의 선하심 내가 묵상하오니 내 영혼 위해 베푸신 주의 은혜 잊지 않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